장사의 본질 잘 먹고 잘 사는 법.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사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물음에 대한 정법의 가르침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장사를 시작하는 사람은 각기 다릅니다. 살기 위해 나오는 사람, 세상에 나를 펼치려는 사람, 사명을 이루기 위해 나서는 사람. 하지만 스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 나온 사람은 먹고 살기 위해 장사해야 한다. 그 말은 내 지금의 자리와 수준을 분별하고 그에 맞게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욕심내어 돈을 벌려 하기보다 먹고 살 수 있음에 먼저 감사하고 손님에게 정성을 다하는 것. 그것이 장사의 시작입니다. 돈을 벌게 해준 사람은 손님이 아니라 그 손님에게 감사할 줄 아는 나의 태도다. 감사를 알면 성장하고 감사를 모르면 떨어진다. 스승님의 말씀처럼 장사는 곧 감사의 깊이만큼 열매를 맺는 공부입니다. 또한 장사는 기술보다 태도가 중요하고 매출보다 기운이 중요합니다. 욕심 없이 정성으로 커피를 내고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 진심을 담아내는 공간. 그럴 때 손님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하늘이 보내준 인연으로 다가옵니다. 잘 먹고 잘 산다는 말. 그건 단지 돈을 많이 벌고 맛있는 걸 먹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바르게 먹고 바르게 살아야 진짜 잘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사는 단순한 생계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맑아졌는지를 매일 시험받는 자리입니다. 감사로 나를 단련하고 인연으로 나를 키우며 정성으로 삶을 세워가는 길. 그것이 바로 장사의 본질입니다. 오늘도 잘 먹고 잘 사는 길을 함께 공부하며 하늘이 기뻐할 수 있는 장사, 사람을 살리는 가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